제가 수수료 페이백을 이만큼이나 벌써 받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수수료 페이백 받으면서 거래하는 거 완전 가능, 핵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영상으로 수수료 페이백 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셀퍼럴 덕후입니다. 요즘 제가 빙엑스 거래소와 코인 선물 거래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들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오 분 이내로 저처럼 선물거래 수수료 페이백 받으시면서 거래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방법 여러분들 꼭 숙지하시고 저처럼 선물거래 수수료 페이백 받으시면서 거래하세요. 제가 이용하고 있는 플랫폼은 바로 테더맥스인데요. 테더맥스라는 플랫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테더맥스는 우리가 코인 선물 거래를 할 때 거래소에 지불하는 수수료를 페이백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 테더맥스에서는 무려 거래 수수료를 USDT로 돌려주는데요. 일단 여태 수수료 페이백해주는 서비스가 없었을 뿐더러 우리는 수수료 지불하는 것이 당연히 맞다고 생각하고 거래를 해왔었죠. 그런데 테더맥스에서는 수수료 아끼면서 거래가 가능하답니다. 저도 테더맥스 이용하고 나서 이제 안심하고 거래하고 있습니다. 선물거래 수수료 페이백 받을 수 있는 방법, 테더맥스에서 제공하는 서비스가 안전한 방법의 서비스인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어떤 구조로 페이백이 이루어지는지 알려드릴게요. 트레이더들이 거래소와 거래를 할 때에는 본인이 선택한 레버리지에 따라서 거래 수수료를 지불하게 됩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의 경우 빙엑스 거래소와 거래하시면서 수수료를 지불해 오셨을 텐데요. 그때 거래소에서 트레이더에게 수수료를 받으면 거래소에서는 인플루언서들에게 referral 수익을 지급해 주는데요. 이 과정에서 인플루언서들에게 지급되는 referral 수익을 테더맥스에서는 자체적으로 트레이더들에게 referral payback을 해주는 방법으로 거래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수료 payback을 받으면서 거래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현재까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테더맥스를 통해서 거래소들과 거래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몇십만 명의 사람들이 이 플랫폼을 이용하고 있다는 것은 안전하다는 뜻이겠죠. 불법적인 방법이 아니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그렇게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가 이루어진다는 거 다 이해하셨을 텐데요. 우리가 주로 거래하는 빙엑스 거래소의 경우 테더맥스를 통해 거래할 때 몇 퍼센트의 선물 거래 수수료를 환급받을 수 있는 걸까요? 바로 우리가 지불하는 수수료 중 육십 퍼센트를 페이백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금액이 쌓이고 쌓이면 진짜 무시 못할 금액입니다. 테더맥스에서 페이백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래소마다 백 퍼센트 인원이 모두 채워지면 페이백 서비스를 받을 수가 없는데요. 현재 우리가 서비스 받고자 하는 빙엑스 거래소의 경우 백 퍼센트 인원 중 칠십이 퍼센트 인원이 벌써 채워진 상태이기 때문에 빠르게 가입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빙엑스 거래소에서는 현재 약 이만 명 가까이 되는 트레이더들이 선물거래 수수료 페이백을 받으면서 거래하고 있고요. 그중 한 명이 바로 저입니다. 누적 페이백 금액도 벌써 거의 백억이 다 되어가니까요. 여기에 여러분들도 추가되어 수수료 페이백 받으면서 거래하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는 빙엑스 거래소의 경우 새롭게 계정을 만드실 때에는 케이와이씨 인증이 필요합니다. 케이와이씨 인증을 하실 때에는 민증이나 운전면허증 또는 여권으로 할 수가 있는데요. 이전 계정에서 쓰지 않았던 인증 방법을 사용해서 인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새롭게 테더맥스와 연결된 빙엑스 계정을 만드신 후에는 메인 홈페이지에서 나의 페이백 금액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화면 기억나시죠? 아까 처음 보여드렸던 화면인데요. 이 화면에 보시면 누적된 페이백 금액과 남아있는 페이백 금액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메인 홈페이지에서 내가 거래하고 있는 거래소를 선택하시고 유아이디를 입력하면 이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거래를 하면서 거래 수수료가 오십 USDT 이상 쌓이면 페이백 신청이 가능한데요. 페이백 신청을 하면 이십사 시간 이내 내 지갑으로 수수료가 페이백됩니다. 이렇게 좋은 혜택 받을 수 있는 방법 오늘 영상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수수료 페이백 받으시면서 거래하시면 참 좋겠죠? 테더맥스에서는 예상 페이백 금액을 테스트해 보실 수도 있으니까 너무 궁금하신 분들은 페이백 테스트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좋아요와 댓글 꼭꼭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은 센스인 거 아시죠? 셀퍼럴 덕후였습니다. 감사합니다.